어떤 트위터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빈 축사를 바라보는 농가의 마음을, 농민의 마음을 헤아려 본다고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어, 이미 어, 정부에서 여러 가지 보상이
네, 불고기 덮밥을 맛있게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촬영만 하고요.
자, 표정 좀, 좀 밝게 좀, 저, 이렇게 맛있, 맛있게 좀 드시는 모습으로. 예. 맛있는 표정 전문가야. 맛있는 표정 전문가.
어, 앞에, 앞에. 잠깐만요. 좀 같이 자, 엄지손가락 한번 들어주십시오. 자, 한 손에는 고기, 한 손에는 엄지손가락. 자, 자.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당신은 뭐 이렇게 소에 이렇게 연이 많냐 이거야. 아유. 이 년 반 전에 대책위 위원장 됐으니까.
해결 딱 하시고.
네, 모르시는 거 하나 있어요. 우리 집사람이 소띠입니다.
저도 소띠입니다. 저도 소띠.
우리 집사?
뭐야 이거 점심
교회에서 몇 번 강의하실 때 제가 했잖아요. 완전 누구 보고 하겠어요?